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특별한 은혜를 주셨사오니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 주시는 생명으로 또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아버지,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이 우리 영혼의 양식이 되고 또 생명이 되게 하시며 이 땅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데 힘이 되게 하옵소서. 부정한 종을 오늘도 붙드시고 주의 말씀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예. 할렐루야. 아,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예, 오늘 잘 오셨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은혜 많이 받읍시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읍시다. 예. 오늘 우리 학생들이 방학이 돼가지고 다 왔습니다. 이렇게 와가지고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은 교회 기념일 중에서 아주 특별한 순교자 기념주일입니다. 그 통계에 의하면 지난 이천 년의 역사, 기독교 역사 가운데 대략 칠천만 명의 순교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지구촌 어느, 어느 곳에서는 신앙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들을 생각할 때 좀 더 겸허한 마음과 빚진 자의 마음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편으로는 어떤 신앙이었기에 그들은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신약 성경 사도행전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나오는데, 스데반 집사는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를 합니다. 그때 그 스데반 집사를 돌로 치는 일에 주동자가, 주동을 했던 자가 변화되기 이전에 살기 등등한 사울이라 불리는 바울이었습니다. 그 유명한 사도 바울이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이는 일에 한때 주동자였다 하는 것이죠. 그는 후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가장 열정적으로 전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예, 나중에 후에 이 바울도 로마에서 이제 마지막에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합니다. 순교를 하는데 그곳에 지금 바울 교회가 있죠. 그곳에 로마에 보면 바울 교회가 있습니다. 예, 성경에 보면 스데반 집사는 순교하기 전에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그의 얼굴은 해와 같이 빛이 났을 것입니다. 스데반의 죽음은 그 어떤 사람의 죽음보다 더 고귀하고 영광스러운 죽음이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이것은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하지만 같은 죽음이지만 사람에 따라서 그 죽음의 성격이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날은 잘 사는 법, 웰빙, 잘 사는 법도 중요하지만 요즘에는 이제 잘 죽는 법, 웰다잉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예, 사회가 이렇게 이제 고령화 사회가 될수록 이 웰다잉의 문제, 사람은 어떻게 죽을 것이냐, 이 문제가 아주 이렇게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순교자 기념주일을 맞이하여 오늘 우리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내게 맡겨진, 맡겨진 이 삶을, 남은 삶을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 죽고 또 잘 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예, 오늘 말씀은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예수님을 믿도록 하기 위하여 증거하는 참된 증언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된 증언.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나를 증거하는, 자신을 증언하는 참된 증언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향한 더 큰 믿음과 증거를 발견하고 또 덧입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우리 삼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절. 삼십 절 시작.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네. 자, 예수님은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제이 위 성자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분이십니다. 성자 되시는 예수님은 철저히 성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심판을 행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라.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뜻대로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의 증언을 믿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이 어둠에 비추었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자, 사람들의 마음이 어둡기 때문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마음이 가려져 가지고, 눈이 가려져서, 영적인 눈이 가려져 가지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친히 예수님을 증언해 주셨습니다. 우리 삼십일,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삼십일, 삼십이 절 시작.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예. 자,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이가 따로 있다. 예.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예. 그 당시 통념으로는 뭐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예, 자기가 자신을 스스로 예, 증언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자기가 자기를 증명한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잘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장 확실한 다른 증언이 있다. 누굽니까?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버지시다. 하나님 아버지의 증언이 참 증언이다. 참 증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자, 예수님은 사람들이 배척하고 외면할지라도 자신에게는 참된 증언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자, 우리는 누가 우리를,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아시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친히 증언해 주신다면은 그, 그것으로 우리는 족합니다. 조금 더 부족함이 없습니다. 예. 누가 나를 알아주고, 알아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고 계시고 증언하고 계신다면 그것으로 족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증언은 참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을 증언하는 하나님의 참 증언이, 증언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는 세 가지가 나옵니다. 세 가지. 첫째는 세례 요한의 증언입니다. 세례 요한의 증언. 우리 삼십삼, 삼십사 절 읽겠습니다. 좀 집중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삼십삼, 삼십사 시작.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자, 예수님은 누굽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제이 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의 증언이 필요가 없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뭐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의 증언이 필요 없으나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사람의 눈높이에 맞추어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오늘 누가 나옵니까? 요한. 요한이 누굽니까? 세례 요한이죠. 세례자 요한입니다. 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을 오늘 본문과 연결해 본다면 세례 요한은 우리 모두를 대표하고 있다. 그 가장 큰 자라고 하는 의미를 이렇게 연결해 본다. 한번 생각해 보면은 우리 모든 사람을 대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 선수요, 대표 선수. 가장 큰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지금? 밖에 외국에 나가고 막 이렇게 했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가장 큰 사람이 누구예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죠. 가장 큰 자잖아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있는 사람이죠. 예. 공적인 일을 행하잖아요. 자, 자, 세례 요한은 누굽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입니다. 예. 하나님 보내신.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예. 선지자라고 합니다. 요한은 이 땅에서 사역하는 동안에 끊임없이 예수님을 증언, 증거하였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 볼 때 증언했습니다. 성현이 손을 딱 이렇게 내리고, 손을 내려봐 밑으로. 그래야 추워? 그리고 세례 요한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증거했고 예수, 자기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르도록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철저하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시대의 작은 세례 요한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세례 요한의 이야기이지만 사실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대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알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과정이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나오게 된 것은 반드시 누군가를 통해서 오게 되어, 오게 됐습니다. 저는 대학 시절에 그 지금도 좋은 친구인 박원식 목사님을 통해서 신앙의 길로 인도함 받았습니다.
예. 그 대학 신체검사 한 날 박원식 목사님이 딱 와가지고 이렇게 딱 키도 크고 이제 딱 성경 딱 들고 와가지고 이제 한번 성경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까? 이렇게. 하여튼 그, 그렇게 계기가 돼가지고 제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이죠. 자, 하여튼 이렇게 하나님은 누군가를 보내가지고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박원식 목사 외에도 수많은 많은 분들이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도 누군가의 증언과 인도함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는 거예요. 믿고 있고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입니다. 나를 인도한 분이 누굽니까? 부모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부모님을 통해서 이렇게 신앙으로 인도함 받기도 하고, 또 반대로 또 자녀를 통해서 예수님께 인도함을 받기도 합니다. 이렇게 가족이나 또는 친구, 아니면은 처음 만난 사람, 예? 처음 만난 사람을 통해서도 인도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나를 진심으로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었다면은 그 사람은 분명 이 시대의 작은 세례 요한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렇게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일하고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누군가를 생명의 복음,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은혜와 특권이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자, 두 번째 증인은 뭡니까? 누굽니까? 두 번째 증인은 예수님께서 이루신 역사를 통해 증언하고 있다. 우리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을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예. 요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내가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을 행한다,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너희가 그 일을 믿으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일은 어떤 일일까요?
무슨, 무슨 일이 하나님 일 같, 같습니까? 사람을 살리는 것. 예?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 세상을 이제 새롭게 하는 것. 하나님의 일이 그것입니다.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온전케 하는 것, 다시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자, 사람을 죽이고 세상을 파괴하는 일은 결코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걸 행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한다 할지라도 그 일이 사람을 죽이는 것이고 세상을 파괴하는 것이라면 절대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잘 분별을 해야 돼요. 분별해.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막 이렇게 뭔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세상을 파괴하는 것이라면 그거는 하나님의 일이 절대 아닌 것입니다. 인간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무너졌으나 하나님은 다시 세상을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창세기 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에게 새로운 회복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게 요한복음 아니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이것을 원시복음이라고 해요. 원시복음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예, 지금 누구한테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예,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 되, 되는 그 대상이 뭐, 뭐겠어요? 예. 지금 이거는 그 최초의 인류를 타락케 한 사탄 마귀, 그 뱀이죠. 뱀으로 상징되는 그 사탄 마귀에게 지금 하는 말이잖아요. 자, 이게 원시 복음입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은 단수, 단수, 여자의 후손, 씨, 씨를 통하여 이제 이렇게 인류를 구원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는 사탄의 패배와 여자의 후손, 다시 말해 오실 메시아를 통한 영원한 승리를 약속한 내용입니다. 이제 실제로 이 약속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뱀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 이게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죠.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다시 부활하시고 이제 죽음의 권세, 사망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리셨, 깨뜨리셨잖아요. 완전한 승리를 지금 예언한 것입니다. 이때 이 말씀을 들은 첫사람 아담은 여자의 그 아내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습니까? 불렀습니까? 이때 하와라고 불러. 하와. 아. 처음부터 하와를 안 했거든요. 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담이 이 아내 이름을 하와라고 불러요. 하와. 당신은 하와입니다. 이렇게. 하와란 뜻은 모든 산자의 어머니, 모든 산자의 어머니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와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생명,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생명, 호흡하다, 생명. 저주 가운데서도 생명을 전수할 인류 최초의 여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 여자의 후손으로 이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메시아로서 공적인 삶을 사시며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구원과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자, 이게 바로 성경의 창세기부터 기록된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의 소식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믿, 믿을 때 새로운 피조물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알지 못했고 믿지 않았으나 그가 하시는 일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된 것입니다. 사실 그래서 세례 요한, 우리가 작은 세례 요한이니까 우리를 누군가를 이렇게 교회로 인도하고 또 하나님께로 인도하지만은 일하시는 분은 누구시죠? 또 그들의, 그분의 일, 그 사람에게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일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를 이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통로, 통로가 되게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통로가 돼야 되는 거예요. 통로. 내가 하나님 일을 할 수는 없어요. 내가 사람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 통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는 통로가 꼭 돼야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에. 자, 오늘날 이 복음이 힘을 잃어가는 것은 우리가 크고 멋진 교회가 없어서도 아닙니다. 믿는 자의 수가 부족해서도 아니고 무슨 신학이나 이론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믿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영적으로 갈급하고 영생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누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죄인된 삶을 원하겠습니까? 그래서 사람은 반드시 구원자가 필요합니다. 인류의 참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지금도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일에 좋은 동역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사람을 살리는 기본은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누구든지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람을 대하고 섬기고 도울 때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깨어진 관계가 회복이 되고 어두운 삶이 밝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삼십오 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가 어떻게 내가, 아, 저 사람은 하나님 믿는 사람, 야, 저 사람은 정말 예수 제자, 예수 제자 같다. 아, 저 사람은 진짜 크리스찬 같다. 라고 인정을 해줍니까? 어떻게 할 때? 너희가 뭐 할 때? 서로 사랑하면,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언제 가장 어려워지냐면 교회가 싸울 때. 교회가 싸우면요, 교회 안에서 서로, 그러니까 이제 뭐 불신자하고 싸운 게 아니라 교인들끼리 서로 싸우고 분열하고 갈등하게 되면요, 그 교회는 완전히 다 무너집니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렇죠. 무너집니다. 완전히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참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그래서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것이 이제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우리 교회는 이렇게 좀 작고 부족할지라도 서로 사랑함, 주님 안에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나타날 수 있길 바랍니다. 예. 가장 큰 기적은 먼저는 우리 속에 일어나겠죠. 우리 속에서 기쁨이 있겠죠. 기쁨이. 기쁨이 막 솟아납니다. 세상 살, 세상 살이는 정말 쉽지 않지만은 내 속에 주님 주시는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고. 그래서 우리 얼굴로 나타나죠. 그러니까 이제 주님의 생명은 내 얼굴로 나타나는. 그래서 내 얼굴에 책임을 지라 그러잖아요. <laughs> 믿는 사람에게 내 얼굴에 책임을 져라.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우리 노회장 목사님이 그런 말 하더라고요. 최근에 무슨 이제 교제가 있었는데 그분은 성도들한테 그 밖에, 교회 밖에 나갈 때는 자신의 얼굴에 책임을 져라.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교회 안에서 해결하고 <laughs> 하나님 앞에서 다 해결하고, 뭐 슬프고 어렵고 괴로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을 원망하든 뭐 하나님한테 이렇게 뭐 그냥 막 통곡을 하든 하고, 그러고 해결을 받고 교회 나가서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주님의 평안과 기쁨 가운데서 이렇게 나가야지. 믿지 않는 분들에게 아, 교회 다니면 뭔가 다르구나, 뭔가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도 그 얼굴에 책임을 지기, 지, 지는 삶이 되기 바랍니다. 예. 자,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다고 합니다. 삼십구 절로 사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예. 삼십구, 사십 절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 영생을 얻는 줄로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음. 자, 성경은 뭡니까? 성경은 근본적으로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구원의 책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성경은 모세 오경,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이 성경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모세 오경을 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처음 다섯 권 있잖아요. 뭐죠, 다섯 권이? 창세기, 출애굽기, 또 레위기, 민수기, 성경이 마지막에 뭐였어? 아, 신명기. 백 점. 야, 우리 성경이 알고 있네, 다섯 개를. 예. 이제 모세 오경을 이제 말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세 오경이 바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 모세의 말을 믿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그 오 장, 오늘 말씀 오 장 끝에 보면은 마지막 부분입니다. 사십오 절로 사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오 절로 사십칠 절. 자, 시작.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예. 자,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 계시입니다. 특별 계시. 디모데후서 사 장 십오 절 이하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고 하면서 누구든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분쟁과 투기뿐 아니라 마음이 부패하여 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아는 것 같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자다 하는 거죠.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자가 되고 만다. 마음이 부패하여, 부패하여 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예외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믿음이 약할 때, 믿음이 연약해질 때 가장 먼저 성경을 읽게, 성경을 읽습니다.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성경은 가장 확실한 믿음의 근거이기 때문입니다. 또 일이 잘 안 풀리거나 또 사람 간의 갈등이 생길 때도 가장 먼저 성경을 읽습니다. 그러면 그곳에 해답이 있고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이미 관계가 풀어지고 해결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불확실하여 염려가 될 때도 가장 먼저 성경을 읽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약속과 위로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 통하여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더욱 풍성해지길 바랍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마음이 어둡고 무지하여 이 예수님을 알지 못했고 믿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세례 요한과 같은 누군가를 통해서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특별 계시인 성경을 통해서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죽음보다 더 강한 하나님의 생명 안에 거하게 됩니다. 예수 안에 참 소망이 있고 참 위로가 있습니다. 죄 사함의 기쁨과 양심의 자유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나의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대에 하나님의 선한 일꾼이요, 주님의 참된 증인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예, 자, 기도하겠습니다.